임인년 새 부동산 시장 전망인데 지금 거래 절벽이 상당히 좀 심화되고 있다는 지적이 있어요.
네. 네.
서울 아파트가 7주 연속 팔자는 흐름이 둔화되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요. 일단 교수님 지금 상황이 어떤가요?
지금 상황은 이제 드디어 이제 하락이 시작됐다. 작년 연말부터. 그리고 기사들도 많이 나오고 모든 수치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돌려서 그 한국금융안전보고서가 연말에 발표됐어요.
네.
거기에 이미 이제 좀 애둘러서 표현한 요점이 그겁니다. 1월부터 DSR을 조기 시행하라. 그러니까 대출 규제죠.
네.
강화가 되고, 그리고 비금융권이 좀 대출이 좀 있었어요.
네.
근데 그것도 규제 들어가라 하고, 또 자영업자분들의 그 대출 유예를 한번 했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네. 네.
근데 금리가 지금 오른단 말이에요. 오르는데 그거에 대비해서 대출 유예를 한 번 더 해야 한다. 해라란 뜻이죠. 해야 한다. 그래야 충격이 없다. 근데 그 자영업자분들의 대출 중에 65%가 주택 부동산 담보대출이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부동산에 위험이 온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요점으로 딱 잘라놓은 게 인플레이션 압박이 거세서 금리 인상은 불가피하다. 만일 이것이 조정이 안 되면 금융 시스템도 위험에 노출될 취약성이 높아진다가 핵심입니다.
네. 아, 네.
185페이지짜리 요점이.
네.
근데 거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하나 말씀을 드릴게, 취약성 지수라는 게 있어요. 금융 취약성 지수라고 FIV라고 하는데,
아, 네.
그 위험도가 높으면 이제 0에서 100까지 수치를 정하는데요. 100이 끝입니다. 끝.
음.
더 갈 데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이제 꼭지, 이건 터지기 직전인 거죠.
아, 네.
그래서 우리나라 주식시장, 증권시장이 한 50 정도 나오고, 주식 채권 금융시장이, 그리고 이제 은행 예금 금융시장 있잖아요. 그쪽에 한 60 정도 나옵니다.
네.
그래서 안정적인데 반해서 이게 세 분야로 하는 거예요.
음.
이렇게 금융하고 주식 증권하고 부동산 이렇게 또 따로 하는데, 부동산 금융 취약성 지수가 100입니다.
음.
뭐 얘기가 끝났죠.
그런 것 같은데 그러면 지금 상당히 예.
네, 끝이란 얘기죠. 부동산 금융이 지금 취약하다라고 한은에서 박아놨고, 그래서 아시겠지만 노형욱 장관하고 뭐 홍남기 장관께서 연말 전부터 지속적으로 하방 압력이니 조심하라 이런 표현했잖아요.
네.
그게 사실은 우리 모르는 사이에 모여서 회의를 많이 하실 거 아니에요. 그죠? 거기서 다 나온 것들이 금융안정보고서에 나와 있는데 저는 그게 눈에 들어왔는데 뉴스에는 좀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시청자분들, 우리 이은영TV 시청자분들께서는 주위에 많이 전달해 주세요.
음.
이 끝에 왔다는 거를 이미 고위 공직자나 정부 관계자는 다 알고 있어요. 또 하나 추가적으로 하시면 주택금융보증공사라고 있잖아요.
네. 네.
주택도시보증공사.
네.
주택도시보증공사 사장이 얼마 전에 인터뷰한 내용이 뭐가 있냐면, 연말에 이 전세 보증 대출이나 이런 대출이 있잖아요. 보증 쓴 거.
네.
그것들에 대해서 리스크 관리 총력전을 벌이고 있어요. 이미 이제 부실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어요.
네.
그걸 왜 할까요? 잘 평소같이 저 문제가 없고 경제가 좋고 연체율이 문제가 없고 금리가 올라가는 어떤 위험이나 이런 것들이 없다라면 굳이 그거에 대해서 강조하고 리스크에 대비하라고 할 필요가 없잖아요.
네.
그럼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얘기해 주잖아요. 그리고 말씀 주신 뭐 거래량, 또 미분양 늘어나고 뭐 여러 요인들이 딱 하나 있습니다. 상승 요인이 뭐가 있냐면 올해 입주 물량 부족하다.
네.
그거밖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 맞아요. 그 기사는 본 것 같아요.
네, 그걸로 계속 기사 낼 게 없으니까 그걸로 좀 우려먹는다는 표현이 전문 용어인가요?
네.
그걸로 계속 재탕 기사를 내는데 그걸 속지 마시고 신고가도 가짜 거래로 가끔씩 띄우잖아요.
네.
나머지는 낼 게 없어요, 기사. 그러니까 부동산 상승 요인 중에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볼 때. 두 개죠. 공포심 조장하고 입주 물량 부족인데 MB 정부 때 이미 입주 물량이 부족해도 강남에 미분양 나던 시절이 있습니다.
아, 네.
2010에서 12년 기사 시청자분들이 좀 찾아보시면 좋을 겁니다.
지금 마이크 소리가 조금 작다는 의견이 있는데 각도가 입하고, 예, 그렇게 맞아야 되나 봐요.
아, 이렇게 흡음이 이제 정확하게 돼야 되는구나.
<laughs> 네, 네. 예, 그렇죠. 예. 이제 마이크를 <laughs>
처음부터 다시 말씀드리면 안 돼요.
<laughs> 생방송이죠.
네.
죄송합니다.
라이브예요. <laughs> 네.
라이브. 예.
그래서 저 마이크 일단은 가까이 하셨으니까 이제 잘 들리실 거고요.
아, 비싸구나.
아유, 네. 한문도 교수님 팬들이 많아요.
아, 그래요?
반갑다고. 예, 교수님 이은영 TV도 나오시고 부동산 흐름 관련해서 최고의 합리적인 분석가에서 인기가 많은데
예.
아, 너무 과찬이십니다.
출연료 많이 드리라고 <laughs> 지금.
아, 아닙니다.
네.
출연료 필요 없습니다. 이 좋은 소식을 우리 자녀분들과 우리 지인들한테 많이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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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지금 우리 교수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지금 언론에서 만약에 지금 시장을 좀 안 좋게 얘기하는 거는 공포심리 조장과 입주 물량 부족 두 가지고 나머지는 상당히 지금 안정된 흐름으로 간다.
네. 안정이 아니라 하락으로요.
아, 하락으로.
하락으로.
아, 네.
조심하세요.
어떻게 보세요?
저도 이제 어떻게 우리 상의하지 않았거든요.
네.
한마디로 정의하면 이게 불확실은 하잖아요.
네.
왜냐하면 뭐 미래 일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불확실 터널 속에 있지만, 그러니까 하향 안정으로 가는 터널 속에 있다.
아, 네.
근데 이게 하향 안정은 이제 나가봐야 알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터널에 있을 때는 그게 상승 곡선인지 하향 곡선인지 알 수가 없어요. 지금 말씀하신 게 다 네, 터널 속에 있으니까
아, 터널에 들어왔다.
네.
나가면 금방 알 수 있는 상황을 사람들은 터널 속에 불안하잖아요. 그래서
터널이 투명 터널에서 보여요.
<laughs> 물론 이제 보이는 분도 있지만 안 보이는 분도 있고.
제 생각에.
근데 우리가 좀 이따 다룰지 모르겠지만 뭐 전문가 21분을 인터뷰했는데 90 대부분이 오른다.
네. 네.
그리고 이제 관계 정부 공공기관에 책임 있는 사람들의 얘기는 그렇지 않을 거라 반대 의견이 나온단 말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그게 보면 두 분 다 전문가라고 할지라도 그렇게 상반된 의견이 나올 수가 있는지.
음.
근데 우리가 시장에서 전문가라 얘기하는 사람들은 다 어떤 그 돈을 벌기 위해서 직업적 측면에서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네. 아, 네, 그렇죠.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제가 어느 은행에 부동산 전문가로 나오신 분이 있는데 누구 이름을 특정하지 않겠지만 이분이 자기 개인적인 의견이 있어요.
음. 음.
그 의견을 절대 말을 못 한대요. 했다간 회사에서 부른다는 거예요.
아. 아, 네.
오,
왜 회사 이름으로 나가니까 회사의 방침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의도된 우리가 그 뭐 우리처럼 이렇게 자유로운 소속되지 않은 자유로운 사람들은 자기 의견을 얘기할 수 있지만 어느 집단에 특히 사기업에 소속된 사람들은 자기 개인 의견과 다르게 연기된 언어를 해줘야 되거든.
음. 네.
그래서 교수님,
음.
대한민국에 있는 회사예요? 설마?
그럼요. 예.
자유가 없어요?
자유는 있지만 그 주제 던지는 내용이 왜냐면 이게 오른다고 해야지 사람이 살 거 아닙니까? 지금 거래 절벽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매도세는 있어요. 매수세가 없어서 이 거래가 안 되는 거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는 왜 안 사냐? 비싼 값에 살 이유가 없고, 이게 돈도 없기도 하지만 돈을 또
그렇죠.
음.
제한하기도 하지만 근본적인 문제는 제가 볼 때는 야 이게 3월 9일 이후로 지금 후보들이 하는 얘기가 어떤 부동산을 뭔가 하겠다는 강력한 대책들이 나오고 뭐 공급도 하겠다고 하는데 이게 뭐 그 국민의힘도 마찬가지고 우리 민주당의 이재명 후보는 뭔가 할 사람이잖아요.
그쵸.
그리고 구체적으로 그렇게 봤을 때는 굳이 이 비싼 값에 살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음. 음. 아, 네.
정말 그 가격이 싸다면 만약에 가격을 확 싸게 해서 가격이 그냥 급매가 진짜 급매가로 급급매로 나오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삽니다, 사람은.
음. 그쵸.
근데 이유 없이 막 뻥튀기 놓은 가격을 가지고 그냥 이게 오른다고 해서 사는 사람들은 이제 안 속는다는 얘기죠.
네. 음.
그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최근에 그 직방위 사용자 1236명 대상으로 지난 12월 6일에서 20일까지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이게 새해에 주택 매매 전망과 관련해서 상승할 것이다가 38.8인데 하락할 것이다가 43.4예요.
직방에서요?
예.
아, 그러면 얘기 끝난 거죠.
여기는 실수요자들이잖아요.
일반 대중들이죠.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보합이 17.8인데 어쨌든 지금 절반은 안 되지만은 하락할 것이다라는 전망을 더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근데 오늘 저도 아침에 이제 뉴스를 하나 봤는데 그 대출 문제예요.
네.
대출 문제인데 기존에 있는 빚을 다 갚지 않으면 추가 대출을 안 해준다.
네네.
주택도 그렇다라는 게 있는데 그거 좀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왜요?
돈이 없는데 대출을 지금 갚아야지 대출을 또 해준다니까 조금 막막해요.
지금 그러니까 돌려막기를 더 이상 좌시 안 했다는 거죠.
아, 네.
예전에 기억나실 거예요. 우리 LG 카드 사태라고 난리 났잖아요.
네, 네.
한 2년 동안.
네, 그렇죠.
지금 그렇게 버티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중요한 건 왜 그걸 막냐면 금리가 오를 게 확실하기 때문에.
아, 네.
그러면 이건 그냥 쓰러지거든요. 근데 지금 만약에 더 안 빌리면 현재 부담이 좀 덜 하잖아요.
음, 네.
더 빌렸을 때보다.
네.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활로를 찾으시고 잘 버티 나가셔야지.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자영업자분들은 대출 상환 유예를 하는 게 미리 나온 거예요.
아. 아, 네.
보고서에. 그러니까 그런 얘기는 뭐냐면 일반 분들도 아마 한은에서 대출 그 상환 유예, 지금 말씀하신 돌려막기를 해야 되는 입장이 됐을 때 또 이제 사금융가고 이런 위험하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아마 은행들하고 지금 많은 협의를 할 거예요. 그래서 대출 총량도 작년에 6%인데 올해 4에서 5%예요.
음.
그러니까 좀 안 좋으면 4로 줄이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6%에서 4라는 건 30% 줄인다는 얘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우리 시장에서 움직이는 여러 가지 이제 신호들이 지금 말씀하신 더 이상 대출로 버티기에는 힘든 수준에 온 것이 데이터에도 워낙 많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그것을 기대하기는 좀 힘들다.
네. 음.
그게 이제 천일의 칠면조라고 있잖아요. 천일 동안 밥을 막 매워가지고 천일째 탁 요리해 먹잖아요.
천일. 아, 아, 그래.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대출을 계속 받으면,
아, 네.
아니, 처음 들어봤는데.
네, 대출을 계속 받으면 어떻게 대출이
네.
네.
튀어요.
네.
그 부분을 이제 기득권이나 이제 이 사람들은 다 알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대출 지금 말씀하신 일시적으로는 힘드실 거예요. 힘드신데 조금 참으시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네.
거품으로 지금 물가가 올라왔던 것들이 내려오게 되고 여러 가지 주택가격도 안정되고 이러면 다시 조금 힘들지만 또 편안할 때가 온다.
네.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교수님 소리가 지금 잘 안 들린다 그래갖고, 예, 마이크를 지금 켰어요.
아, 제 얘기가 여보세요?
그쵸? 거기 빨간 불 들어왔나요?
꺼져 있었어요?
그랬나 봐요, 지금. 이상하게 안 들린다고 해서,
지금은 들리시나요? 봐주세요.
네, 지금은 잘 들리시나요? 한번 체크를 해보고 들어가겠습니다.
아까 마이크 테스트 했잖아요.
교수님.
저분이.
그러니까요. 예, 소장님 마이크가 꺼져 있어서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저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저는 마이크 옮길 때도 여기만 자꾸 옮겼습니다.
불 들어왔습니다, 지금.
아, 아니, 들어왔네요.
예.
예, 들어왔습니다.
아, 제 잘못이 아니네.
여기 빨간 게 있어요.
네, <laughs> 다.
아, 여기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예.
네, 네. 이제 잘 들리실 거예요. 정상화가 됐고요.
아, 네네.
네. 그래서 지금 교수님 말씀 들어보면은 금리는 인상될 게 그 보고서에서도 거의 확실시 되는 거죠.
금리에 대해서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금리라는 것이 노무현 정부 때 금리가 막 올라갈 때도 주택가격이 계속 올랐어요.
네.
그 이유는 뭐냐면 소득이 좋아지고 경제가 좋고 골드노믹스 시절이잖아요. 그 주택가격이 만약에 지금 100에서 200이 됐다면 그때는 100에서 110, 120 될 때니까 금리로도 살 여력이 있는 거예요.
네.
상승 여력이 있었는데 지금 뭐냐면 아예 꼭지 왔고 가격이 그거는 다른 데이터인데 지금 나중에 말씀드리고 근데 금리 인상에 대해서 설마 설마 했는데 후딱 두 번 올렸잖아요.
네. 네.
8월, 11월에. 그러니까 0.5 올려서 1% 됐단 말이에요. 1%가 되니까 지금 코픽스 가상금리를 더하면 지금 3.5에서 4.5 사이에 지금 주택담보대출이 신용이 안 좋으면 4.5까지 가는데 지금 여러분 예상할 때 설마 막 올리겠어요?
네.
예전처럼? 아닙니다. 두 번은 이미 확정돼 있어요. 한은 이주열 총재가 연말 신년사에서 살짝 꼬다리에다 워딩을 하나 넣어놨어요.
두 번 정도 올린다는 표현을 안 했는데 조정을 가는데 이제 가야겠다라고 하고 있고, 결정적인 건 뭐냐면 뉴스에 잘 안 나오는 게 하나 있어요.
네. 네.
뭐냐면 영국 금리 올렸고요.
음.
브라질은 지금 금리 엄청 올렸습니다. 브라질 엄청 올리고 터키는 지금 금리에 좀 내렸다가 난리가, 물가가 또 상승을 해가지고 난리가 나가지고 지금 다시 막 금리 막 지금 8에서 12%로 올리려고 그래요.
아, 그래요? 음.
금리가.
<laughs> 너무, 너무 많이 올리죠.
터키 리라가 지금 폭락하고 뭐 뉴질랜드, 노르웨이 뭐 다 지금 올릴 준비.
네.
그러니까 전 세계가 물가 상승 1번의 지금 정책 목표가 물가 안정이에요.
아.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더 큰 위기가 올까 봐 부랴부랴 지금 전 세계가 동시에, 원래는 테이퍼링 있잖아요.
아, 예.
긴축.
네.
자금을 조금 줄이는데 그게 문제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여러분 연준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어. 네.
연방준비은행위원회. 거기서 파월이라는 사람이 이제 준비위원장인데
의장이죠.
음.
그 사람이 연임이 됐어요. 연말에. 연임이 된 이유는 뭐냐?
음.
그 사람이 경제를 보고서 금리를 빨리빨리 올려야 된다라고 2, 3년 전부터 얘기했거든요.
음.
근데 이제 경제 상황이 안 좋고 코로나가 있고 이러니 좀 천천히 하자. 버텼는데 이게 아니나 다를까 물가 오르는 인플레이션 폭탄이 터질 거다라고 했는데 난리가 난 거예요. 근데 파월이 해야지 안 돼요.
아, 네.
딴 사람 말은 다 거짓말이 된 거죠. 파월 말이 맞아요.
음.
연임이 됐어. 그럼 이 사람은 뭐예요?
음.
올리겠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원래 2023년을 했는데 연말에 말이 바뀌었어요.
음.
올해 두 번 정도 올릴 수 있다라고. 그러면 우리는 이미 두 번 올린 데다 더 올려야 되는 거예요.
아, 네.
그러면 금리가 어떻게 되냐? 주택담보금리가 4.5에서 7% 사이가 돼요.
네.
이거 지금 집값에서 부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네요.
계산이 탁 나요. 우리 소득 DSR 수준이 위험 가이드가 45.9라고 하느니 딱 가이드 썼어요. 이걸 넘어가면 위험하다.
음.
전체가. 근데 지금 그 수준이거든요.
네.
대한민국 수준이 자체가. 금리가 올라오면 어떻게 돼요? 위험하잖아요.
네.
위험함에도 불구하고 올린다고 해놨잖아요. 한은이. 왜? 물가가 올라가서 더 큰 난리가 나면 이거 완전히 경착륙이에요.
음.
위기가 오는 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 이 부분을 그러니까 은행 입장에서도 역마진이 발생을 해요. 금리가 올라가고 안 돌아가면 지금 그래서 뉴스에는 안 나오는데 총체적 위기에서 금리는 무조건 올라갑니다.
음.
그렇다면 두 번 아니면 세 번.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4.5에서 7% 사이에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되기 때문에 소득이 갑자기 늘진 않잖아요.
네.
그러면 DSR 적용하면 빌릴 돈은 적어지고 살 사람이 줄게 되는 거예요. 그럼 시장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조정을 가야죠. 그러면 물가도 안정되고 정부의 정책대로 가는 시나리오가 이미 다 잡혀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지금 어쨌든 올해 운영을 경제 살림살이 운영하실 때 빚을 어쨌든 자꾸만 갚아 나가는 줄이는 방향을 하고 일단은 그럼 집은 사야 되나요?
예, 줄이는 게죠. 예, 그럼요. 예.
근데 교수님 지금 <laughs> 와이셔츠 카라가 약간 바깥으로 나갔다고 아우 만져드리고 네네네.
어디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교수님 말씀은 그렇게 되면 이게 원리금 상한이잖아요.
<laughs> 네. 어떻게 해야 돼요? 네.
그렇죠.
사람들이 못 견뎌서 부동산 값이 올랐다고 좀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은 그걸 이제 가격을 낮춰서라도 팔아야 돼요.
털어야죠. 맞아요.
음.
그러면 조금 이익을 줄더라도 팔면은 압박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벌어지면
줄이고,
그렇죠.
네.
이제 가격이 올라가는 유행처럼 내려가는 유행을 해요.
아, 네.
그러면 그럴 때를 대비해서 매수자들은 실수요자들은 또 대출이 조금 되니까는 가격이 어느 14억인가 이하가 되면 대출도 되지 않습니까?
음. 네.
약간 정상에 가까워지면 그 사는 사람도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 되기 때문에 차분하고 그렇게 이해가 하면 되겠어요.
그럼 교수님, 그 상반기에 어쨌든 한 번은 오른다고 봐야 되겠네요.
두 번?
두 번?
아, 네.
상반기에?
작전이 이제 보수 언론하고 그 토건 그쪽 분들이 한 번하고 두 번 정도 있습니다.
네.
쓸 수 있는 카드가 뭐냐면 전세차 임대 계약갱신권 7월 달에 만료된다.
네.
이걸로 아마 2, 3월부터 그러니까 타임이 안 맞아요. 대선 후보가 되는 시기.
음.
박치고 나서 5, 6, 지금 막 해야 되는데 지금 대선이라서 이게 안 먹히잖아요.
네.
그러니까 3월 끝나자마자 4월, 5월에 아마 그걸 터뜨리면서 또 반짝할 거예요. 근데 실제 위기는 안 옵니다. 거짓말 같겠지만.
음.
왜냐하면 이미 다 루즈해져 있어요. 아, 이건 좀 이따 하고. 상반기에 그러면 또 하나 뭐냐면 대선 이슈에서 뭐 완화, 완화, 완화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선수들은 이미 그거를 이용해서 팔려고 합니다.
음.
모르는 분들은 더 오를까 봐 걱정하시는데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집권 여당이 민주당입니다. 현재 180석인데 법을 통과시킨 게 1년, 2년밖에 안 됐어요. 그죠?
네.
모든 내용들이. 그거를 대통령도 못 바꿔요. 어디서 바꿔요? 국회에서 바꿔야 돼.
그쵸.
국회에서 바꿔야 되는데 국회 집권 여당이 1, 2년에 한 것을 만약에 야당 후보가 됐다. 바꾸겠습니까? 주택가격 안정을 위해서 계속 가야죠?
그렇죠.
안 맞는 게. 그러면 할 수 있는 것은 뭐냐? 무슨 기간을 줄인다. 요번에 나온 뭐 신통기의 기간을 줄이는 게 시행령으로 바꿀 수 있는 거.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법은 못 바꾸기 때문에 세금 제도를 못 바꾸고 손을 못 댑니다.
음.
그러면 보유세 강화돼 있고 이런 것들이 세팅돼 있기 때문에 결정적으로 그 은행에서 왜 주택담보대출 받을 때 갭 투자 이런 것들도 다 막아놨거든요.
네.
뭐 다 설명드릴 수 없는데 특히 일시적 이득책자 있어요. 그런 것도 다 막아놨어요. 그 효과들이 지금 나타나는 것인데 그 부분이 상반기에 소리 없이 바닥에 있기 때문에 작전을 피는데 그 힘이 약할 겁니다.
음.
예년하고 완전히 틀리기 때문에 상반기에 작전을 피더라도 반짝하다 금세 꺾일 거예요.
음.
제 생각에. 왜?
네.
추세할 여력이 없어요. 그렇게 말씀드리면 하반기로 가면 이제 완전히 방향성이 잡히겠죠?
그렇죠. 네, 그렇죠.
바뀌면 그때는 예전에 하우스푸어 얘기가 이제 기사 도배할 겁니다. 100% 도배하고 건설사가 망하면 일자리가 줄어든다.
아, 그래요? 음.
이 기사로 또 보수와 시장 편향 쪽은 또 뒤집어치기를 하려고 그런다고요.
음. 음.
이때 시민들이나 정권을 잡은 분들이 정확하게 아, 지금부터 30% 내려가서 무슨 문제가 있어요? 1주택자가 60%인데 1주택자 문제가 없죠?
네.
세금 내려가서 좋잖아요.
네.
그럼 무주택자는 무슨 문제가 있어요?
집이 내려가니까 좋네요.
문제 있는 사람들은 다주택 투기자들이에요.
<laughs> 아, 네.
영끌 한 사람. 그럼 그분들이 몇 명이에요?
네.
100만, 200만 되는데 200만 중에 능력 있는 사람이 100만 빼면 한 50만 정도에서 경매 나오려면 한 10만, 20만 된다고 가정할게요.
음. 음.
그러면 그동안 4, 5년 동안 무주택자 5천만 인구 중에 4천만이, 아니 2천만이 맨날 머리가 아팠는데 100만 명이 머리가 아프다고 재산이 날아가는 것도 아니잖아요.
네.
30% 내려도 돼요.
그럼.
음.
되는데 그거를 건설사, 보수언론들이 또 뒤집어치기 하려고 하거든요.
네.
그때 이제 누가 정권을 잡았느냐에 따라서 주택 가격에 내려가는 정도의 폭이 정해지겠죠.
음.
그 부분만 말씀드리고 이재명 후보님한테 약간 섭섭한 게 그거예요.
네.
하향 안정화 이랬는데 하향 정상화로 했으면 좋겠어요.
아, <laughs> 하향 정상화로.
정상화, 하향 정상화.
네, 예.
그죠?
네.
네, 그렇게 부탁.
지금 교수님이 새해 이제 경제에 대한 어떤 이제 펀더멘탈이랄까 이제 방향이 어떻게 갈 건지를 정리를 해주셨는데 일단은 금리가 상승할 거라는 거는 거의 확실한 사안이니까 거기에 맞춰서 재무 구조를 튼튼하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네네.
집을 사실 분들은 상반기보다는 하반기에 사시는 게 상황을 보면서 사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당연합니다.
예.
예.